자, 4월 23일 아침 현재 몸 상태입니다. 이제 밴딩 들어가서 조금 기운이 없는 건 사실이고요. 체중을 잘 유지를 지금은 해야 되는데 가까이서 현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체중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10시 25분입니다. 오늘 첫 번째 끼니고요. 일요일 첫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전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고구마 100g이고요. 닭가슴살 200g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12시 33분입니다. 유산소 1시간 탔고요. 보여드리고 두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끼니랑 뭐 다를 게 없죠. 이렇게 보시면은 훈제 닭가슴살 200g, 고구마 100g 이렇게 하나하나씩 포장을 해놨고요. 야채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4시 16분입니다. 오늘 벌써 세 번째 끼니고요. 자, 그럼 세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훈제 닭가슴살 200g, 고구마 100g, 그리고 야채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8시 17분입니다. 오늘 마지막 끼니고요. 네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닭가슴살 200g, 그리고 고구마 100g, 정확하게 100g이고요. 야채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8시 35분입니다. 오늘 일요일 운동 유산소만 총 한 3시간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자전거 1시간씩 1시간씩 총 2번 타고 밖에 나가서 이제 걷는 거 1시간 이렇게 총 3시간 했고요. 식단 같은 경우에는 고구마랑 닭가슴살 이렇게 해서 총 4끼를 먹었습니다. 어제 토요일 같은 경우에 김성환 선수와 이성현 선수와 어깨와 3두 운동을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. 이제 월, 화, 수, 목 4일 남았는데 마지막 지금까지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왔지만 마지막 4일 요번 주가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. 이번 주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무대에서 내 몸이 조금 더 돋보이느냐 아니면 그냥 그냥 그렇게 보이느냐 그렇게 될 것 같고요. 남은 4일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뭐 최대한 긴장하지 않고 즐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 4일도 영상으로 남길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키다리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